안녕하세요. 제임스 대표입니다. VIP 스파르타 교육과정 안내라고 해서 교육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되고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는 정규과정, VIP 스파르타 과정, VVIP 프로 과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적혀있는 TFCP라고 하는 매매 기법은 이제 데이 트레이딩 기술로서 단타, 그 다음에 중기 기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HFCP 기술은 이제 중기, 이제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홀딩 해가지고 큰 수익을 내는 기술을 이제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월 목표 수익이 600만 원 정도인데 제가 각 과정에 대해서 왜 이 정도 되는지 이따가 그 근거 자료를 좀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VIP 스파르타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TW라고 하는 매매 기법이 추가되는데, 이것은 변곡점 매매 기법이고, 변곡점을 사용하는 방법은, 변곡점을 포착하기 위한 방법은 파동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것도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step-up이라고 하는 기술이 들어가는데, 이 변곡점 파동 기술과 합쳐져 가지고 수익을 더 안정적으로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기술로서 월 목표 수익은 2천만 원 이상을 목표로 가져가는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프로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STSU라고 하는 제가 만든 특화 기술을 이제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기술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이제 수익이 월 4천까지 올라가는데, 이렇게 수익이 될 수 있는 것도 이따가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플래티넘, 다이아, 마스터, 챌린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수평선을 딱 그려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월 목표 수익을 5천 1억 이상 높은 수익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 이제 공부하면 좋은 과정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터틀 플래티넘, 다이아, 마스터 해가지고 이제 월 목표 수익이 1억 원, 2억 원, 3억 원 이렇게, 아니면 증권사 실전투자대회 수익을 목표로 이제 5억, 10억 이상 목표로 하는 분들은 챌린저 과정까지 신청해서 듣고 있는데, 이렇게 과정 이름하고 매매기법 이름하고 이제 월 목표 수익만 보게 되면은 저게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제 대회 이력하고 이제 실제 수익 내역 그리고 그 근거 자료는 무엇인지 제가 저기 위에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대회 이력 먼저 보면은 이제 실전 투자 대회에서 제가 1등 한 것만 해도 10번이 넘습니다. 지금 최근에도 계속 입상해가지고 이제 매년 입상을 하고 있어요. 매년 입상을 하고 있고, 이제 키움증권 요런 데는 참가자가 한 이제 5,000명이 넘습니다. 요런 데서 수익률 대회에서 입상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분들도 그 대회 키움증권 거래 많이 하시니까 300%는 넘어야지 입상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금 대회도 있죠. 수익금 대회는 최소 그래도 몇 억은 벌어야 입상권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 몇 억은 벌어야 돼. 몇 억은 벌어야지 입상권에 들어간다. 입상한다도 아니야. 들어간다. 그렇게 해서 1등을 해외 선물 트레이딩 분야에서 한국에서 제일 많은 1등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 결과가 그런 거니까 그냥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별로 정규 과정, VIP, 프로 등등등 해가지고 이제 월 목표 수익이 왜 600이고 얘가 2000이고 4000이냐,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기법 검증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은 기법을 검증해서 공부하고 있는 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는데, 보면은 매매기법 배운 기술마다 이제 기간이 있고 그 다음에 월 목표 수익이 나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것들을 제가 눌러서 보면 이제 실제 근거 자료들이 아예 나와 버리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첨부 자료로 이제 조금 보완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에 대한 원천 기술과 원천 기술에 대한 그런 수익 내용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는 게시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게시글이 지금 보면은 여기 이게 16,000개가 있죠. 정규가 6,800개, VIP가 4,000개, 프로가 1,400개가 있는데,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매매기법에 대한 원천 기술에 대한 그 공부한 내용의 상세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매매기법이 월 수익이 얼마가 될 수 있는지, 이런 수익이 뭐 4천만 원, 뭐 2,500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나와 있죠. 2,400만 원. 그러니까 VIP 과정을 공부하면은 TW라고 하는 변곡점을 배우는데, 그 매매기법의 월 목표 수익이 2천만 원 이상이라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말이 꼬이니 보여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2,500, 3천만 원. 그러니까 매매기법을 공부하고 공부한 거대로 이제 시장에서 검증을 하게 되면은 2천만 원 이상 수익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는 매매기법을 공부하고 검증하고, 아, 그렇게 월 2, 3천, 4천 수익이 될 수 있구나를 알게 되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은 이제 매매기법을 공부하고 담당 선생님이 하나하나 1 더하기 1은 2, 이 정도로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것까지는 어려운 게 없는 거죠. 근데 공부를 했어. 그 다음에 이제 돈을 실제 벌어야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눌러보면 공부를 잘하고 잘했는데 돈을 못 벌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실제 벌어야지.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제가 플래티넘, 다이아, 마스터, 챌린저 해가지고 이제 1억, 2억, 3억 이렇게 몇 억, 5억 이상, 그리고 증권사 실전투자대회 입상을 목표로 하는 공부 과정이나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입상 기록은 아까 여기 보셨듯이 1등을 10번 넘게 했다. 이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 과정 아까 안 봤어요. 프로 과정 잠깐 보면은 프로 과정 같은 경우에는 월 수익을 5천 이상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적혀 있죠. 그래서 매매 기법을 이쪽에 와서 이제 검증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수익이 1억 2천 이상 가능하고 2억 이상 가능하고 3억 수익이 가능하고 이렇게 억 단위 수익이 가능하다고 하는 통계 검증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는 공부를 하고 제임스 매매 기법을 배워서 레슨도 받고 1 더하기 1은 2식으로 자세하게 공부까지 했다 이거죠. 그러면 실제 수익도 그렇게 돼야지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실제 수익을 이렇게 가끔 이렇게 올려놓죠. 제가 이것도 한 한 달 정도 거래했을 거예요. 그래서 3억 정도 수익 낸 거를 이제 증권사 계좌를 그냥 통째로 찍어서 올려놓은 거죠. 자, 몇 개만 더 볼게요. 이게 뭐 1억이니 몇 억이니 하도 많이 올려가지고 다 못 찾아요. 자, 이거는 최근에 올려놓은 거. 이거 보시면은, 아이고, 뭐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보면은 한두 달 정도 했죠. 이게 근데 제가 맨날 맨날 매매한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시간 날 때 이렇게 매매한 건데, 어쨌든 한두 달 해가지고 10만 7천 달러면은 그게 얼마예요? 2억 정도, 1억 5천 정도 돼요. 그때 할 때 환율 계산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1억 4천만 원이다. 이것만 봐도 한 달에 한 5천 1억 원 수익이 되는구나를 알 수 있죠. 그리고 바로 아래 이거는 이제 뭐 수익을 그래서 얼마를 벌었냐, 이게 지금 개인 계좌, 이게 지금 개인 계좌로 잠깐 뭐 한두 달, 한 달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이제 3억 정도 넘게 수익 낸 거 이렇게 인증해서 올려놨습니다. 3억 벌면은 10% 세금 내니까 3천만 원 세금을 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 근데 자, 여기서 저만 수익 내면 되냐? 안 되죠. 공부한 사람도 수익을 많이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하신 분들도 이렇게 해서 한 달에 1억 2천만 원이니 뭐 대외 입상 이런 거 많이 있으니까 보시고 싶은 분들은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뭐 한 달 동안 해가지고 1억을 넘게 벌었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1억 넘게 벌고, 그 다음에 어디 갔냐? 너무 많아. 이 팝콘이라고 하는 분은 여기서 또 이제 뭐 4천만 원, 3천만 원 해가지고 1억 원 넘게 수익을 냈죠. 이게 지금 뭐 키움증권으로 하신 것 같고, 키움증권 이거 그거 로고잖아요. 이렇게 해서 몇 천 몇 억 버는 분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선물 거래를 하면서 내가 한 달에 이렇게 뭐 소소하게는 한 500만 원, 많게는 이제 한 달에 한 5천만 원, 1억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누르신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뭐 별명 이렇게 문자를 하시면 공부하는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차트는 제가 직접 만든 이제 시스템 차트인데 추세가 보이는 차트죠. 강의 영상을 앞뒤로 한 두세 개 정도 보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이용해서 기본 매매 기법으로 하루에 한 100에서 한 500만 원 정도 꾸준하게 수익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문자 하시면 공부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